혹시 아시나요? 오늘 단하루 대게 가격 지난주보다 더 내렸다는 사실을요. 재구매가 가장 많은 가성비 좋은 자숙대게를 오늘부터 1kg당 31,900원에 공급합니다. 단, 특가 행사 소식에 많은 단골분들께서 재구매 중이라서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어쩔 수 없이 수조를 비워야 해서 대량으로 자숙지만 자숙킹크랩도 가능합니다. 오늘이 이번주 마지막 택배 발송일입니다. 품절 전 구매 시 4월 12일 토요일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4월달부터 봄 캠핑 시즌으로 특별한 캠핑 음식으로 가성비 좋은 킹크랩과 대게를 찾으시는 단골분들이 많은 요즘입니다. 또한 홈파티 음식, 기념일, 단체 모임, 부모님 생신 음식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게, 킹크랩 조업 선박이 입항 통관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대게와 선어자숙 킹크랩을 최다 확보하여 공급합니다만 판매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 킹크랩과 대게를 공급이 가능할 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이득. 대량으로 전국 유통을 하는 동해수산 유통에서는 어쩔 수 없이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하여 초특가로 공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단하루 한정 물량으로 공급합니다. 현재 확보 중인 대사이즈 재구매 1위 선어자숙대게는 1kg당 39,000원에서 45,000원 사이에 유통되고 있습니다만 카페 리뷰 특가 러시아대게 시세 1kg당 31,900원에 공급합니다. 또한 어쩔 수 없이 수조 정리를 위해 자숙한 킹크랩은 1kg당 62,000원에서 69,000원 사이에 유통되고 있습니다만 카페 리뷰 특가 레드 자숙 킹크랩 시가 1kg당 56,900원에 공급합니다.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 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이번주 마지막 택배 발송일, 품절 전 구매 시 4월 12일 토요일 도착하는 오늘의 특가. 1번 입항 통관 시 발생한 너무 아까운 더 내린 가격 선어자숙대게 리뷰 특가 1kg당 39,900원 x 31,900원. 2번 아뿔싸 암컷 수컷 레드 자숙 킹크랩 1.5kg 전후 한 마리 리뷰 특가 1kg당 86,900원 x 56,900원. 3번 가성비가 급냉 자숙대게 다리 섹션 이 가격 실화 리뷰 특가 1kg당 24,900원 x 21,900원. 4번 A급 8살아있는 러시아 박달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59,900원 x 49,900원. 5번 한정 물량 없어서 못 파는 특왕 대사이즈 선어자숙 킹크랩 리뷰 특가 1kg당 69,900원 x 59,900원. 6번 통영 해녀가 직접 채취한 바다의 산삼인 자연산 돌기해삼 500g당 9,900원 1kg당 16,900원. 7번 통영 해녀가 직접 채취한 참소라 and 뿔소라 중특 대사이즈 1kg당 9,900원에서 24,900원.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